자, 풍경 좋지요. 동네가 막 아늑하이 조용하이 참 좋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회사에 그 모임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풋살한 게임 차고 점심 먹고 그렇게 또 오후에 내렸는데, 오늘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이 집에서 쉬고 있다가 저녁에 잠깐 나왔습니다. 이 오디 엑기스랑 이 술하고 타 먹으면 다음날 숙취가요 거의 없습니다. 진짜 아무리 엔간하게 많이 먹어도요 이 숙취가 거의 없어요. 아, 어떤 성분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이 제가 단연간 먹어본 결과 오디 엑기스와 술을 타 먹으면 다음날 숙취가 없다. 여러분, 오디 따가지고 내일 아침에 돼지고기 이 고사리하고 볶아가지고 이 오디 엑기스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자, 짧은 시간에 요만큼 땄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오디는요 물에 씻으면요 단맛이 많이 빠집니다. 저는 그래서 자연의 맛을 그대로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퇴근을 하고요 이대로가 시골에 왔습니다. 자, 이대로가 오늘 저녁도 설레입니다. 저녁밥 먹고 나와가지고 이 저번주에 못 따문 산딸기 따무러 왔거든요. 역시 이대로 아니면요 따물 사람이 없습니다. 이 확실히 이 손을 안 타네요. <laughs> 자, 이거 얼마나 익었는지 한번 보십시오. 바위를 타고 올라야 됩니다. 산딸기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 오. 여러분, 잠깐 땄습니다. 잠깐. 와. <laughs> 너무 잘 익어가지고 줄줄줄 떨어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이런 걸 보고요 완전 노다지라 합니다. 자, 여러분, 본격적인 산딸기 수확 들어갑니다. <laughs> 자, 제가 이 바위 타고 올랐어요. 아, 너무 잘 익어가지고 손만 대면, 너무 잘 익어가지고 손만 대면 줄줄 떨어집니다, 진짜.
여러분, 저는 지금 진주의 명산 월아산을 등산하고 있습니다. <laughs> 항상 오르는 산이라서 처음부터 영상에 담지 않았습니다. 아, 오늘 날이 덥네요. 땀이 비 오듯 흐릅니다. 여러분, 지금 한 10시 20분 정도 됐는데 굉장히 덥습니다. 와, 땡끝에는 살이 익습니다. 그래서 정상 나와갑니다. 운동 삼아 이대로가 잃어버린 기운을 찾기 위해 월아산 정상에 다와갑니다. 자, 마지막은 뛰어가지고 합니다. 여러분, 이 땡볕에 월아산 장군대봉에 올랐습니다. 진주 시내가 한눈에 싹 들어옵니다. 고사리 삶고요. 마늘 까가지고 저 햇마늘에 푹 빠졌습니다. 아, 요즘 이 마늘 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마늘을 안 까먹을 수가 없습니다. 까먹어야 돼. 자, 여러분, 오랜만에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제니! 제니! 가자! 제니! 가자! 제니! 가자! 제니! 가자! 제니! 가자! 제니! 가자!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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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돌판에 고기 한번 구물려 해도 손이 많이 갑니다. 자, 여러분, 이 돌은 터지지 않는 돌입니다. 유튜브 영상 중에서 돌판이 터지는 영상을 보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돌판은 구들장이거든요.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 손이 많이 갑니다. 여러분, 돌판은요 최소 30분 동안 달궈야 고기를 구울 수 있습니다. 이 돌판의 특징은 이 잔열이 오래 간다는 거. 살코기를 올리면 돌판에 고기가 달라붙거든요. 일단 돌판에 코팅을 해야 되는데 그 코팅은요, 나중에 돼지 대가리를 발골하고 나서 이 비계를 얹어서 코팅할 겁니다.
오늘은 이 돼지 대가리에서 살을 많이 덜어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 돼지 발골하고 나서 돼지 빼가지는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주로 삶아가지고 이 국밥을 많이 해먹는데 사온 등뼈하고 이 남은 돼지뼈하고 같이 푹 구워가지고 내일 아침에 국밥 해먹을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돌판에 코팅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일 맛있는 이 두항정 나왔습니다. 돌판에 코팅을 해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코팅이 되는 겁니다. 기름이 흥건하게 나와가지고 돌판을 코팅할 겁니다. 사실 이 돼지 껍데기만 구워도요 맛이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 촉촉하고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껍데기를 벗겨내고 항정살 부위만 이 따로 덜어냈습니다. 여러분, 돼지 대가리 구이가 준비됐습니다. 여러분, 기름은 요정도 흘러나왔으면 됐습니다. 고사리 삶은 거 물기 쫙 제거해가지고 국간장 살짝 해오고 참기름 살짝 뿌려가지고 나머지는 돼지 기름에 살짝 볶아가지고 먹어볼게요. 끝내줍니다. 이거 해고사리인데 국간장 참기름 살 조물조물 해가지고 나중에 저 돌판에 고기가 다 구워지면 옆에 같이 구워볼게요. 이 끝내줍니다. 돼지 대가리 특수부위 한 접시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 어느 정도 됐거든요. 이제 테이블 위에서 잔열로 익힐게요. 고사리 요거요, 돼지 기름에 섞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2천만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직장인의 주말 한정된 시간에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이 자연인의 삶, 이 자유인의 삶을 꿈꾸는 이대로 가요. 이대로의 이 시그니처 메뉴 전매 특허, 이 돼지 대가리를 발골해가지고 이 봄에 꺾은 고사리하고 또 이대로의 묵은지하고 해가지고 한상 차려봤습니다. 저번 주에는요, 토요일날 회사 모임이 있어가지고 풋살 3게임 차고 시골에 내려와서 시골 일을 좀 한다고 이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올 봄에 꺾은 햇고사리하고 이 돼지 대가리하고 궁합이 참 좋거든요. 여러분, 이 돌판의 장점이요, 잔열로 계속 고기를 구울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뜨거워서요 빨리는 먹지 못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잃어버린 활력을 찾기 위해서 지금 술을 좀 자제하고 있거든요. 양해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콜라로 대신합니다. 자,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한 주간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외치고 싶었습니다. 오랜만에 외칩니다. 제이님, 가자! 아, 좋습니다. 여러분, 이 뽀랑장에다가 고사리 요거 참기름하고 국간장 살짝 묻혀가지고, 아, 뜨거웠긴데. 아, 확실히 검증된 맛 죽입니다. 아, 생마늘 요거. 와. 아직까지는 장작불 지펴가지고 고기 구울만 합니다. 날씨가. 낮에는 뜨겁지만요, 저녁 때 선선하네요. 그래도 땀은 납니다. 자, 요 묵은지는 뭐 두 마리 필요 없죠. 와, 고사리 요거 돼지기름 흠뻑 묻어가지고 끝내줍니다.
여러분, 이 고사리 돼지구이 진짜 이거 팔아도 될 정도로 맛이 있습니다. 자. 고사리 얹어서 마늘 딱 한 잔 해가지고. 자. 뭐 술은 아니더라도요, 이 콜라로 이 자연인 가자를 외칠 수 있어서 내심 진짜 기쁩니다. 떨어진 기운 텐션을 회복하려고 술도 안 먹고 좀 자제를 하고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이대로 텐션 올라올 때까지 술은 조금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삶 같이 한번 외치고 싶었죠. 자, 자연인 가자. 아, 따. 이거 생마늘 맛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늘을 들고 가가지고 창원에서 고기 구우면요, 마늘 때문에 고기 맛도 있긴 있는데 이렇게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는 맛을요, 이 창원에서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또 요거 먹고요. 내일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갖고 콩밭에 이 두둑을 좀 만들어야 되거든요. 북을 좀 돋궈줘야 됩니다. 그 작업을 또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먹고 또 일찍 자야 됩니다. 낮에는 땡볕이라서 더워서 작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갖고 퍼뜩 작업하고 또 이제 또 창원 넘어가갖고 편집하고 하여튼 바쁩니다, 여러분. <laughs> 이 자연인의 삶도요, 부지런해야 할 수 있는데 이대로 늘상 남들보다 부지런하다고 혼자서 자부하고 있지만요, 요새 최근에 무기력증으로 인해서 참 많이 다운됐습니다. 지금 반성하고 있습니다. <laughs> 혼자 먹기에는 양이 많죠. 요거 들어가지고 부모님 드리고요. 저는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대로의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은 삶은요, 계속됩니다. 제인! 가자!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심은 콩에 이 북을 돋궈놨습니다. 이 북을 돋구다는 말은 두둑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요렇게 양쪽에 흙을 끌어 모아 가지고 인위적으로 이 두둑을 만들었습니다. 자, 어제 발골한 돼지 대가리하고 등뼈하고 해가지고 돼지국밥을 만들 겁니다. 엄나무 들어갑니다. 끓는 물에 한번 삶아가지고 핏물을 한번 싹 내고 버리고 다시 삶을 겁니다. 초벌로 삶은 물은 핏물하고 불순물이 있어가지고 한번 버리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다시 한번 삶을게요. 자, 돼지 대가리 들어갑니다. 발골해서 구이를 해서 먹고 남은 이 돼지 대가리는요, 이렇게 푹 삶아가지고 국밥을 해서 먹습니다. 자, 끓인 지 1시간 반쯤 지났습니다.
국물이 막 뽀얗습니다. 저는 이제 창원에 가야 되기 때문에 요 끓인 돼지국밥, 요거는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점심때 맛있게 드실 겁니다. 이 돼지 등뼈 살하고 돼지 대가리에서 우러난 국물이요, 끝내줄 겁니다. 자, 여러분 한 주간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이 마창대교는요, 이대로가 시골에 가기 위해서 꼭 거쳐가는 관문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저녁이고 낮이고 갈 때마다 이 view가 너무 좋거든요. 아, 최고입니다 여기. 여러분, 저는요 이 나무의 푸르름을요 좀 얻어가고 있습니다. 이 진시황이요, 이 오래 살기 위해서 불로초를 찾듯이 이대로는요 늘 푸르른 마음을 간직하기 위해서요 이 나무의 이 좋은 에너지, 좋은 기운, 푸르름을요 좀 얻고 있습니다.